아니, 나 이건데.
안녕하세요. 안녕.
안녕 오소리들 오늘은 양모 펠트 친구들이랑 해볼게요.
제가 이거 켰어요.
오소리들 양모 펠트를 아 다 했잖아.
저희 아직 못 끝냈어요. 다 했어, 난.
거짓말.
다 했거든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어, 내 다 방울토마토! 내 방울토마토! <laughs> 이거 내 방울토마토 어딨지?
이거야?
아니 그거 딸기야. 내 방울토마토!
어딨어?
잠깐만요.
어, 소리분들, 안녕하세요. 지금 소리소리가 했던 거를 잃어버렸어가지고 지금 제가 현재 상황 진행 중이었거든요.
아니. 자, 방울토마토 잘 만들었죠?
아니야! 아니요! 아니야. 잘 만들었어. 잘 만들었어요.
너도 하트 보여줘.
히히.
잘 만들었죠?
소리소리 턱 받침. 아.
자, 이제 다른 친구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
감을 만들었거든요. 진짜 잘 만들고 귀엽죠?
이제 너무 웃겨.
하하.
아, 아.
보여줘요. 보여요. 빨리 보여줘. 아, 안 찍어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